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K잼 사기 해단식에 왔습니다. 어, 주차를 여기 차량 등록하는 곳에 하고 그 Kgm Experience 센터로 걸어가야 되는데 어, 오늘 너무 햇빛이 강해가지고 어떻게 걸어가야 될지 걱정이 됩니다. 사실 회사도 안 가고 여기 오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어, 저는 K, K잼 사기 하는 동안에 Kgm 차들을 많이 타봤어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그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너무너무 좋았고 그걸로 저희 애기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그거 하나로 K잼 사기 너무 만족스럽게 즐긴 것 같고요. 뉴, 더 뉴 티볼리는 사실 제가 예전에 제주도에서 티볼리를 한번 렌트해서 타본 적이 있었는데 어, 역시나 뭐 밖에서 볼 때보다 내부 공간이 넓고 그리고 트렁크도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제가 배차 받았던 게 렉스턴 뉴 아레나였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지금 유튜브 구독자님들 수가 천, 천오백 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언제 이렇게 천오백이 됐지 하면서 제 유튜브 영상들을 한번 쭉 봤는데 사실 그 렉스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엄청 많이 달아주셨어요. 물론 제 옷차림 때문에 많이 다셨더라고요. 제 요가를 컨셉으로 해서 요가원에 갔다가 이제 요가를 하고 이제 요가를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 제 차를 보여주는 컨셉으로 했었거든요. 차 갖고 다니면은 요가하고 그냥 바로 차 타고 집에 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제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전에 그 케이지엠에서 익스피리언스 센터 오픈한 거 아시죠? 그때 그 영상도 제가 찍어서 보여드렸었는데 안 보신 분들은 이, 이런 거 진행하던데 전에 영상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쨌거나 또 다시 그 일산 익스피리언스 센터를 찾게 됐습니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해단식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오늘 삼십 분이나 여기 먼저 도착을 했거든요. 내려서 그 장소에 가서 대기를 했을 텐데 역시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기차의 장점이죠. 컨디셔닝 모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시동 켜고 있어도 뭐 무리가 없어요. 진짜로 가올게요.
오늘도 명함을 받았, 명찰을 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Kgm 사기 여러분. 오늘 정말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 속에서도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앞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사진까지 이번에 하셨던 걸 같이 해놨는데 같이 보시고 또 이런 추억들을 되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Kgm 사기 해단식 사회를 진행하게 된 Kgm 고객 커뮤니케이션 팀 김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발대식 때도 인사를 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해단식까지 여러분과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 호점입니다. 아마 한번 다녀가신 Kgm 분도 계신데요. 여기 Kgm Experience 센터는 단순히 전시만 하는 공간은 아닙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고객분들한테 케이지엠이 선보이는 특별한 모빌리티 라이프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단순하지 않은 특별한 시승 코스, 뭐 오버나이트 시승이나 이십사 시간 시승, 혹은 키즈나 펫 카시트 시승처럼 다양한 시승 프로그램이 풍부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케이지엠과 처음 만나는 순간을 축하해드리는 인도 세레모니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출시되는 신차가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전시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기 일산을 시작으로 전국에 일단 여섯 개 정도 지점을 더 넓히려고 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이렇게 지켜봤는데 어, 너무너무 열정을 다해서 활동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도 사실 에스엔에스 별로 안 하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에스엔에스 세계에 빠져들었고 여러분의 열정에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 말씀해주신 피드백들을 통해서 더 좋은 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기가 여기가 끝이 아니라 또 사 기 분들도 다른 컨텐츠들이 있으면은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먼저 초대하는 방식을 분명히 초대해서 좋은 컨텐츠.
함께 혹은 여가와 함께 저희 Kgm 분들의 다양한 일상을 저희 Kgm 차량과 함께 좀 멋있게 다채롭게 보여줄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좀 더 목에, 목을 좀 뻣뻣하게 세우고 당당하게 보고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Kgm 여러분들께서 이제 만들어주신 다양한 콘텐츠를 보고요. 또 아주 많은 사랑을 받으셨는데요. 이번 캠페인에서 다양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통해서 케이지엠이 제공하는 편리함과 건강한 삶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굉장히 멋진 이미지와 함께 보여주셨습니다. 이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수현.
K잼 사 기 지원자 김수현님은 열과 성을 다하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활용한 컨텐츠를 제공함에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이에 K잼 사 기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Kgm 국내사업본부장 박경준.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김수현님은 들어가시기 전에 간단한 소감 말씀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수연입니다.
참여 성실성 등을 다양하게 평가 기준으로 저희가 고려했습니다. 그 정보 전달력은 크리에이터가 작성하신 활동 계획서에 대한 내용을 얼마만큼 정확하게 전달해서 평가했느냐 이런 걸 봤고요. 컨텐츠 완성도는 컨텐츠의 내용 구성이나 전체적인 컨텐츠의 좀 짜임새 이런 것들을 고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실성은요, 저희가 전달드린 가이드에 맞춰서 얼마만큼 이행을 충실히 해주셨느냐 이런 걸 통해서 평가했습니다. 겁니다. 어, 혹시나 못 받으시더라도 여러분들이 못하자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준에 저희가 삼아서 말씀을 드리는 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여러분 크리에이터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의 열정과 창의력이 저희 Kgm 사기 활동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몇 분 아마 다 연락은 갔을 겁니다. 저희 당장 이제 나오는 아마 기사를 통해 보셨을 거예요. 액티언이라는 신차가 나옵니다. 액티언 신차가 팔월 말쯤에 이제 발표를 할 건데 그 자리로도 저희가 초대하는 이제 invitation을 보냈는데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한번 와주셔가지고 그 자리 또한 빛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케이지엠에 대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Kgm 사기 해단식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단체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다음 식사 맛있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 신차 발표 때, 아, 저희가 집이 멀어가지고.
아,
영상 제작이나 뭐 그런 거 하세요?
아, 저희 지금 서울에 있는 법인은 영상 제작사고.
저는 지금 해단식에 갔다가 다시 토레스로 돌아왔어요. 좋은 소식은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laughs> 열심히 하긴 했는데.
어, 이게
우산, 텀블러 또 선물로 주셨고, 그리고 선풍기 주세요. 이렇게 선물로 들어있었어요. 귀여워.